오늘의 사자성어 순망치한, 입술순, 이를 망, 이치, 차란, 순망치한. 입술이 없으면 이가 시리다. 이해관계가 서로 밀접하여 한쪽이 망하면 다른 한쪽도 보전하기 어렵다는 것을 비유하여 이르는 말입니다. 오랜 옛날 춘추시대의 중국, 진나라, 객나라 그리고 우나라가 있었습니다.
나는 오랫동안 객을 정복하고 싶었지만 그 길은 우나라를 거쳐야만 한다.
진의 헌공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객을 치고자 하오니 가는 길을 빌려주시옵소서.
진의 헌공은 우공에게 선물을 바쳤습니다.
이러한 보물을 받고 어찌 길을 비켜주지 않을 수 있겠는가?
폐하, 우리 우나라와 객나라는 서로 의지하며 살아온 이웃입니다. 입술이 없으면 이가 시리다는 옛말처럼 객이 망한다면 우리도 위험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결정을 내렸다.
결국 우공은 객을 치기 위해 길을 열어주었고 진나라와 함께 객을 멸망시켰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모든 이야기의 끝이 아니었습니다. 객을 치고 돌아오던 진나라 군대는 우나라마저 멸망시켰습니다. 궁지기의 경고가 현실이 된 것입니다. 순망치한 서로 도우며 떨어질 수 없는 밀접한 관계로 서로가 떨어지면 이가 시릴 만큼의 고통이 뒤따릅니다. 서로 도와주는 상호보완적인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주는 이야기입니다.